미 해군의 차세대 구축함 프로젝트인 DDG-X의 윤곽이 조금씩 드러나고 있습니다. 30년 넘게 써오고 있는 알레이버크급 구축함 이후 신규 전투함정 개발에 아주 꽤나 애를 먹었는데요. 과연 이번에는 미국이 정말 아기다리 고기다리던 차기 구축함이 등장하는 걸까요? 한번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헤쳐, 파헤쳐. 미 해군의 차기 구축함 프로젝트 DDG-X. 이 배의 예상 함형의 컴퓨터 그래픽과 일부 스펙이 공개됐습니다. 미 해군의 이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의 다음 세대 신규 전투함정 개발, 정말 안 풀린 사례입니다. 우선 첫 번째, LCS 연안전투함. 원래는 정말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는 연안전투함 있는데 이게 참 작지만 알찬 배가 아니라 작고 삐한 배로 전락했으며, 차기 순양함 CGX도 19척을 만들 예정으로 개발을 진행하다가 수년 만에 야 이거 안 되겠다 땡. 가장 야심차게 개발했던 미래의 구축함 줌월트급, 이거 정말 32척 예정이었는데 3척으로 가지고 그냥 대차게 깎였습니다. 미래형 스텔스 구축함이라고 아주 호기롭게 줌월트 계획을 발표했을 당시만 해도 어마어마한 기대를 모았던 게 사실이죠. 정말 그때 보고 사람들이 야 이거 우주선함이다, 막 이거 우주로 가는 거 아니야, 막 사람들이 놀랐어요. 그러나 배 한 척당 무려 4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예산이 들어버렸는데 이게 좀 악순환이에요. 왜냐면은 비싸지니까 숫자가 깎이고, 숫자가 깎이니까 더 비싸지고, 그러니까 더 깎이고, 그래서 세 척을 제외한 나머지는 사실상 전부 취소됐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우주전함이라 우주로 날아갈 줄 알았더니 우주로 가긴 갔는데 안드로메다인 거죠. 개념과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이 대신에 이지스 시스템이 적용된 이 알레이버크 구축함 다들 아시죠? 30여 년 전부터 미 해군의 중핵을 맡고 있는 알레이버크 구축함은 우리의 최초의 이지스함 세종대왕급 구축함의 기본 모델이 되기도 한 만큼 나름 인연이 깊죠. 1991년에 첫 전력화된 이후 플라이트 1, 플라이트 2, 플라이트 2A까지 업글을 거듭하고 이번에 플라이트 3로 개량하고 추가 건조가 확정되면서 정말 마르고 닳도록의 끝판왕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알레이버크의 최신형인 플라이트 3는 초도함이 작년에야 진수됐고 이 초도함이 2023년에 취역할 예정입니다. 이미 15척 건조가 확정된 상태에다가 총 수량은 적게 잡아도 30척, 많으면 40척이 건조될 만큼 앞으로도 아주 오랫동안 미 해군 주력 함정으로 활약할 것을 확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알레이버크급이 우수해도 이 함형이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한계가 있어요. 미 해군은 알레이버크 플라이트 3형과는 별도로 미래전에 활약할 차기 구축함 DDG-X의 개발을 진행 중이고 최근 그 완성 예상도를 공개했습니다.
미 해군은 DDG-X의 사이즈로는 9,700톤 규모인 플라이트 3보다는 크지만 16,000톤 규모인 줌왈트급보다는 작을 것을 주문하고 있는데요. 차기 구축함에서 가장 먼저 주목할 부분은 새로운 형태의 함형 개발입니다. 대신 무장과 전투체계는 이미 완성되었거나 곧 완성될 것들을 장착할 예정인데요. 즉 처음에는 알레이버크 플라이트 3 등 다른 함정들을 위해서 개발된 무장이나 전투체계를 장착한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레이더도 이미 알레이버크급의 운용이 결정된 신형인 스파이 6V1 계열부터 달고 나중에 이 레이더의 개량형이 나오면 교체하는 그런 식으로 탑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무장도 이미 쓰고 있는 5인치 함포와 램 함대공 미사일, 그다음에 마크 41 수직 발사관 등을 장착을 하는데, 이 마크 41은 일단 기본으로 앞에 32셀 장착하고 임무 등에 따라서 증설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 마크 32 대잠 경어뢰방 발사관 등을 장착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뭐 새로운 건 없어요, 딱히. 중요한 것은 미래의 발전과 확장성을 염두에 둔 함 자체의 디자인입니다. 일단 항속거리가 기존 구축함보다 50%가 늘어나고 작전 시간은 120%가 늘어났어요. 근데 연료 소모는 거리당 25%가 감소했다고 그러죠. 또 헬기 및 무인기 등의 항공기 운용 능력을 늘리기 위해서 비행갑판과 격납고도 늘렸습니다. 야, 비행갑판 늘리면 족구하기 좋겠네요.
편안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장 부분에서 눈여겨볼 부분이 바로 레이저입니다. 이 대량의 전력을 만들 수 있게 한 중요한 이유, 바로 레이저가 실용화되면 당장 장착하기 위해서죠. 일단 전방에 150kW 출력의 레이저가 들어갈 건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후방에도 지금 개발 중인 600kW짜리 레이저가 완성이 되면은 처음에 달게 될 두 기의 램 발사기를 그걸로 바꿀 예정입니다.
레이저가 지금 수준에서는 요격을 할 수는 없지 않냐라는 얘기들이 많잖아요.
지금 당장은 조금 어렵다고 하죠.
이 정도 출력이라면 가능한 건가요, 그러면?
쉽게 얘기해서 지금까지 실험 단계에 있던 거를 실용화해가지고 이제 요격까지 시키겠다는 겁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바꿔버리는 게 맞을까? 이거를 레이저포를 램을 대처한다라는 것의 뜻은?
일단은 램은 대체하지만 더 사거리가 긴 다른 요격용 미사일을 없애는 건 아닙니다. 레이저는 근접방공 대체죠. 이게 그만큼 레이저 기술에 자신이 있는 것도 있지만 미래의 위협은 레이저 아니면 대처하기 힘들 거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일단 미사일이 점점 빨라지고 심지어 극초음속 미사일이 날라올 그럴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거를 기존의 미사일이나 기관포만 가지고 요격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니까요. 거기에 또 적이 무인기 공격을 할 경우 뭐 군집 공격 이런 얘기 하고 있죠. 무인기 숫자가 엄청나게 많이 막 몰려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럴 때 미사일이나 기관포는 탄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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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막다가 결국은 완전히 압도당할 확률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이저를 추가하는 것 외에는 대안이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진짜.
그러면 러시아나 중국이 극초음속 미사일에 그렇게 열을 올릴 때 사실 미국이 한 발 뒤처졌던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죠.
이런 것도 포석에 있었던 건가요?
레이저가 있어 우리는 보다 야 이거 레이저 없으면 우리 대항 못하겠는데 라는 절박함이 더 낮을 거예요. 레이저가 있다고 해도 극초음속 미사일이 무력화된다고 볼 수는 없거든요. 미 해군은 이제 무인기나 순항 미사일에 직접 손상을 입히는 고출력 레이저도 개발 중인데요. 록히드 마틴이 개발 중인 고출력 레이저 헬리오스 같은 경우는 레이저 쏴가지고 렌즈 너머에 있는 적의 어떤 장비를 완전히 그냥 태워버리는 기능에 더해서 아예 드론 같은 공격체에 동체에 불을 붙여버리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는 거죠. 뭐 탄두를 태우거나 날개를 태워 격추하는 방식도 가능한데, 그러다 보니까 재작년 정도에는 항공기 격추가 가능한 고출력 레이저의 발사 시험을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성공까지 간 거는 이번이 처음인가요?
사실 시험 단계에서 처음은 아니에요. 근데 아직까지 실전에서 정말 운용되어가지고 실적을 낸 경우는 굉장히 적은데, 이미 미 해군은 오뎅, 아니구나. 오뎅이 아니라 오딘이라고 불리는 미 해군이 개발한 레이저 시스템을 함정에 장착 중입니다. 이 오딘은 간단히 설명하자면 드론에 레이저를 쏴서 카메라나 적외선 감지기 등의 광학장치나 전자장비를 무력화시키는 무기입니다. 저출력이기 때문에 드론을 뭐 직접 태우거나 그러진 못해도 드론의 눈을 멀게 해서 공격을 못하게 하는 거죠. 2019년에 알레이버크급 이지스 구축함인 듀이함에 처음 오딘을 탑재했고요. 2020년에는 스프루언스, 그 다음에 올해 스톡데일 등 세 척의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추가로 몇 척 더 탑재해서 시험 운용 투입 중이죠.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과거에 LCS나 줌월트 등과 달리 일단 현실적으로 어떻게 시작을 해보려는 면모가 보입니다. 하지만 미래전을 위한 대비 자체는 결코 무시하지 않는 거고, 특히 당장 높은 전투력, 뭐 당장 획기적인 미래 전력 이런 걸 하는 것보다 장기적으로 능력을 조금씩 확장해 나가던 지속성을 주목적으로 둔 함형 설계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하지만 두고 봐야죠. 이 배가 과연 미 해군의 새로운 유망주가 될지 또 다른 돈 잡아먹는 하마가 될지 한번 두고 봐야겠지만, 최근 차기 호위함으로 미국에서 설계한 배도 아닌 유럽 설계의 컨스텔레이션급을 채택하는 등 미 해군은 이번에도 실패하면 곤란하다는 절박함이 엿보이는 만큼 어느 정도는 기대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즉 줌월트에 대한 포기와 그 이후에 알레이버크 3급에 대한 새로운 시도가 시사하는 것은 미국의 해군력에 대한 지금까지의 것들을 한번 바라보고 뭔가를 바꿔야 한다는 절박함이 묻어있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사실 LCS도 그렇고 이 줌월트도 그렇고 단순히 그냥 기존에 있던 개념의 성능만 개량한 어떤 그런 게 아니고 아예 완전히 차원이 다른 개념의 어떤 전투함정들을 만들어 보겠다는 야심으로 90년대부터 2000년대까지 그렇게 진행이 됐던 미 해군의 전력 구축이었거든요. 근데 너무 야심이 컸죠. 특히나 미국 조선업계 능력에 비해서. 덕분에 LCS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아주 계륵 같은 존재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줌월트는 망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과거의 어떤 무모한 어떤 미래 전력 구축을 좀 반성을 하고 약간 보수적이지만 장기적으로 어떤 유지가 가능한 어떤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